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오늘 그 말도 많고 탈도 많던 히트2가 출시를 했습니다. 출시를 했는데 오늘 리뷰를 해야 되겠죠. 오늘 또 아침까지 하루 종일 플레이를 하고 제가 고대를 뽑았어요. 그래서 좀 적은 금액의 변신을 고대를 뽑았는데 운이 좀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또 리뷰는 해야 되니까 고대가 지금 속도를 보시면 다른 게임에 비해서 좀 굉장히 답답한 모습이 보이죠. 속도가 굉장히 느려, 느려 보여요, 다른 게임에 비해서. 그래서 약간 답답한 모습도 있고, 옆에 있는 영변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제 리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넥슨이 나오는 게임들의 한계력을 여전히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제가 이 게임 나오기 한 달 전부터 영상을 만들었고 프라시아 전기라는 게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히트를 많이 빠신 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예측을 했을 때 넥슨은 절대 MMORPG 두 개를 붙여서 내지 않는다. 그럼 히트가 망하면 히트를 좀 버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제가 유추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이 히트를 보면 너무 거짓말을 많이 했어. 장비 안 판다 그러고 팔고, 악세 안 판다 그러고 팔고, 캐릭터 선택 뽑기라고 해놓고 선택 뽑기 아니고, 자기 클래스 안 나오고, 장비 패키지에 신발이 없어. 신발은 도대체 왜 없는 거야? 이 신발을 왜 빼놓은 거야? 그냥 부캐 변신이나 이런 게 공유가 안 됩니다. 추가 재화를 팔지 않겠다 하고서 추가 재화를 다 팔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있는 게 뭐냐면 장비 제가 다 돈 주고 산 거예요. 6개씩 팔았고요. 장비 안 판다는 그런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되죠. 요즘 유저들의 눈이 얼만데. 지금 뭐 처음에 유료악세 2종만 있다고 했거든요. 이 유료악세 2종도 처음엔 없다 그랬죠. 근데 팔았어요. 팔아서 제가 5강까지 만들어 놨고 한 80만원 정도 썼는데 넥슨은 저한테 고마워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정도 썼다는 건 그래도 썼다는 거니까. 장비를 다 팔았습니다. 이런 제발 말도 안 되는 좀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유저들 바보 아니에요. 제가 암만 뭐 디스를 하고 팩트를 날리는 사람이라도 제 말에 공감 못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이건 니네들이 거짓말 한 거 맞아. 그 다음에 뭐 변신하고 펫 뽑기밖에 없다. 기본적인 유료 재화는 팔지 않겠다 얘기했는데 이 옆에 보이시나요? 이게 2단 가속입니다. 2단 가속인데 하루에 10개씩 골드로 살 수가 있어요. 10개씩 살 수 있는데 나머지는 어디서 해야 되냐? 패키지에 다 끼워 팝니다. 그래서 기타 재화는 팔지 않겠다 얘기했잖아요. 상점 보시면요, 제가 패키지 다 샀거든요.
상점 보시면 여기 지금 이게 진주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진주처럼 다 끼워 팔아요. 여기도 끼워 팔고 여기도 끼워 팔고, 그 다음에 패키지 보시면 기본적인 재화는 팔지 않겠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스킬 강화 패키지, 이 스킬 강화 패키지도 사고 안 사고가 차이가 크거든요. 이거를 뭐 게임에서도 얻을 수 있지만 결국은 팔고 있습니다. 위로 가려면 팔아야 되는 거고, 강화 패키지도 팔고 있어요. 뭐 딱 보면은 상품이 적어 보이지만 결국은 다 팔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엔씨랑 다르다, 뭐 엔씨처럼 애매모호하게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바로 유저들에게 화를 불러일으킨 이유입니다. 그냥 아닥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뭐 유저들이 뭐 욕을 했겠어요? 그냥 보통 MMORPG 중에 그래도 좀 적게 즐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겠지. 근데 아구지를 너무 털어놔가지고 뭐 엔씨랑 다를 게 뭐 있어, 뭐 우리는 엔씨랑 다르다 딱 찍어놓고 얘기했는데 엔씨랑 똑같아. 그 다음에 기술력을 보자면 나 뽑기 이펙트 보고 너무 놀랬어. 이게 오딘이야 리니지 2M이야. 아마 리니지 2M 쪽에서 왔다고 하더라도 오딘하고 리니지 2M을 교묘하게 짬뽕시킨 그 뽑기를 봤을 때 상당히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 창의성이 없어요? 뭐 우리 게임은 다르다고 얘기했는데 다른 게 도대체 뭐예요? 창의성이 그렇게 없습니까? 여기 있는 시스템 보셨어요? 이 던전 보면요, 아이템의 그런 형상들도 그렇고 이 아이템 형상들도 오딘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던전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있는 컨텐츠가 지금 별로 없습니다. 한 제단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제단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뭐 중요하다고 별로 생각을 안 하거든요. 밀고 있는 게 이 제단 하나예요. 투표하는 거. 룬 보실래요? 룬이 3단계당 실패 각이 나는데 이 재화가 들어가는데 이거 나중에 분명히 팔 겁니다. 이거 룬 재화. 이 룬이 강화 단계가 올라가면서 실패하면요 3개씩 떨어져요. 이 미친 시스템이거든요. 이게 나중에 돈 빼먹을 그 구간이 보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스템 리니지2M 판박입니다. 마을에 가면은 마을에서 퀘스트 받는 거, 자리채 시스템 완전 그냥 판박이에요. 그냥 히트2만의 그런 장점은 단 하나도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펫이 엄청나게 지금 상점을 보면 교묘한 게 뭐냐면, 제가 상점에 요즘에 걸고 안 넘어지는데 상점 한번 봐볼까요? 이 상점의 뽑기권을 보면은 분명히 영광의 축복 소환 패키지라고 해서 자기 클래스만 나오는 뽑기가 따로 있고 아닌 클래스가 따로 있어. 제가 고대를 뽑았는데 4번 돌렸습니다. 4번 돌리면서 다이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요. 내가 리니지라는 게임, 그런 게임이 하기 싫어서 히트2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느 순간 내가 고대를 뽑고 나서 4번 돌렸거든요.
뭐 내가 리니지랑 똑같은 짓을 하고 앉아있어. 그럼 내가 도대체 지금 이 게임을 뭘로써 장점을 봐야 되는지 전혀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 지금 왔습니다. 아마 많은 방송인들도 이걸 하고 있겠지만 지금 이 채널에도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하드 채널과 1채널이 있는데 제가 레벨을 올라가면서 느낀 거지만 위로 올라가면서 돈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뭐 경험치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씩 늘어나긴 하는데 하드 채널에 보면 그냥 골드 획득량이 조금 올라간다고 돼 있는데 뭐 레벨이 올라가면서 골드가 더 상향된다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골드가 비슷해 버려요. 근데 골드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시스템이거든요. 또한 골드도 팔고 있습니다. 제가 팔지 않는다고 얘기했는데 여기 가시면 뽑기권만 해도 15만원, 30만원이에요. 여기다가 또 이제 자파에 가시면은 하루에 사야 되는 게 룬이 하나에 100만원입니다. 10개 사면 1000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주간 한정으로 또 여기 룬 살 수 있는 거 보이죠? 그다음 마법서 사고 신속의 정수 사고 뽑기하고 주문서 사고 이러면 골드가 엄청나게 빨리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골드도 팔겠죠? 근데 안 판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다 팔아요? 이거는 뭐 대국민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유저들하고 소통한다고 하셔놓고 공카나 이런 데 보니까 글 진짜 많이 지우시던데 뭐 그렇게 할 거면 그런 말은 나도 해. 그런 말은 나도 한다고. 근데 넥슨이 대표 IP가 없어. 대표 IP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사장된 게임 히트2를 가지고 왔는데 그럼 히트2의 장점을 좀 살리던가. 그냥 리니지 2M이랑 오덴 해본 사람들은 내 말에 진짜 공감 많이 할 거야. 창의성은 단 1도 없어. 그냥 그대로 갖다 뺏겼어. 그대로. 그러니까 변형을 한 것도 아니고 그대로 갖다 뺏겼단 말이야. 근데 이런 게임에다 어떻게 박수를 치면서 좋은 게임입니다. 마치 유저들한테 우리는 프로모션 없습니다. 뭐 이렇게 선동하면서 나온 게임이지만 실질적으로 잘 모르겠어. 뭐 여러분 채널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스를 잡으러 가는데 싸움을 할 수가 없는 구조야. 게임 해보신 분들 또 공감한다. 1채널로 갈 수가 없어. 사람이 많아서. 내가 1채널에 보스를 잡아서 우리 길드원이 엄청 많거든? 엄청 많아. 50명이 넘는데 불렀는데 채널이 이동이 안 돼서 보다. 그럼 싸우라는 거야? 만약에 우리가 쟁이 터졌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뭐다? 그 중에 3분의 2가 뭐다? 1채널로. 그러면 이게 무슨 MMORPG야. 같은 채널에서 싸워야 되는데 길드원들이 반 이상이 못 넘어오는 거. 그래서 예전에 리니지 2M이 나왔을 때 제가 리뷰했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 난 솔직히 리니지 2M이 잘 만든 게임 같다. 현질력 빼고 운영 빼고 게임 자체로만 봤을 때 잘 나온 게임 같다라고 했는데 그때 엔씨가 그런 말을 했어. 10년 동안 엔씨의 기술력을 따라올 모바일 게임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근데 리니지2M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한 2, 3년 됐죠? 2, 3년 됐는데 그거랑 비교해보세요. 왜 엔씨의 말을 자꾸 현실로 자꾸 승화를 시켜주는지 다른 게임사들이 리니지 2M하고 비교해봤을 때도 좀 형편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다음에 창의성도 1도 없고 그냥 이빨로 조져서 유저들 그냥 호응 얻어서 이빨 터는 그런 게임밖에 안 되지 않나. 게임이 너무 뺏기고 창의성도 없고 거기다가 뭐 컨텐츠를 제가 지금 만들어 보려고 굉장히 많이 찾고 있거든요. 근데 길드원도 한 군데로 이동이 안 돼. 그래서 와, 그리고 이게 뭐 타겟팅 시스템도 이거 마우스로 찍으라는 거예요. 단축키도 등록이 안 되고, 개인적으로 참 넥슨의 MMORPG 쪽이 미래가 밝지 않습니다. 제가 V4부터 트라우마부터 지금 이것까지 다 하고 있지만 아마 그 넥슨의 3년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3년 안에 모든 게임을 섭종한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지만 이 상태라면 뭐 히트2가 오래 갈 가능성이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플라시아 전기 그래서 준비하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하고 싶은 거, 플라시아 전기는 광고 많이 주셨잖아요. 근데 왜 히트2는 뭐 프로모션이 없다 이렇게 했는데 망할 걸 예측을 하신 건가? 엑슨이 그런 식으로 시장을 바꾸고 싶었다면 프라시아 전기도 프로모션 해주셨으면 안 돼요. 영상 광고 주셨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게임 봤는데 해보고 싶은 사람은 해보세요. 제가 어떤 비판적인 영상을 만들어도 제가 게임은 진짜 열심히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인정을 여러분들이 하실 거고 게임은 열심히 할 거예요. 하지만 뭐 리뷰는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제2의 평점은 0.1점입니다.